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. 오늘은 애플 수박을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이 영롱한 빛깔. 예전에 수박 알맹이만 먹고 찍었는데 백사십인가 뭐 이렇게 올라갔을 것 같아요. 아주 미량이었죠. 이백 그램. 근데 이번에는 이 수박은 육백 그램인데요. 적당하게 한 이백 그램 정도, 그 정도 수준으로 맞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애플 수박인데 이게 마녀도 그랬던 게 애플 워터멜론이면 애플 워터멜론이고 사과 수박이면 사과 수박이지 애플 수박은 또 뭐요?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궁금할 만하죠. 일반 수박은 바닥에서 이렇게 자라잖아요. 줄기에서. 근데 이건 오이처럼 주렁주렁 매달리는 수박이라고 해요. 일 인 가정에서는 이 수박 한 통 사면 버리는 게 더 많을걸요. 수박 한 통 사서 뭐 옆집하고 뭐 이렇게 맨날 품앗이로 나눠 먹을 수도 없고. 근데 이거 아름다운데요? 한번 먹어봐야겠죠? 크, 무슨 초당 옥수수에 애플 수박에 진짜 크, 이 과학의 발전이 뭐. 아, 이게 딱 오백팔십구 그램이거든요. 오백구십 그램입니다. 잘라서 깎아서 한 이백 그램 정도에 맞춰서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사과처럼 깎으면 되는 거예요. 수박처럼 막 쪼개서 막 이렇게 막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기가 막히네. 아, 기가 막힌 수박이 나왔습니다. 기가 막힌 수박. 이 상태로는 사백사십삼 그램. 사백사십삼 그램이니까 절반보다 조금만 더 작으면 백구십육 그램, 백구십육 그램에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씨도 있긴 있어요. 적당하게 먹을 준비가 됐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달아요. 일반 수박하고 좀 다른 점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맛있는 맛인데 막 슈퍼 울트라 달고 그러진 않아요.
사과 맛이 같이 나진 않아요. 확실히. 사과 수박이란 건 수박이 사과 사이즈라는 거지 사과하고의 혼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신품종 애플 수박을 먹어봤습니다. 특별하게 새로운 맛은 아니었어요. 근데 이 사이즈가 특별하잖아요. 이거 괜찮은데요. 제 거 혈당 한번 보신 다음에 괜찮으면 그럼 한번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